안녕하세요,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머리로 박수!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박수! 사랑이란 나무, 그 순간 나무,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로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아! 나무꾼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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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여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하동뿐이다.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감사합니다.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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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숨차라. 여기까지 또 뛰어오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처음 하동에 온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 트롯맨 빠빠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소리와 함성이 왜 이렇게 작아요? 그만 갈게요. 요 정도는 유지해 주셔야죠. 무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요 정도 유지해 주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그동안 어떻게 이 흥을 참으셨습니까? 이 가수도 못 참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더욱더 힘들으셨겠어요. 자, 오늘 이 불타는 이 밤 여러분과 우리 또 하동야생차 또 우리 문화축제 이곳에서 저희가 눈인사하고 그죠? 소통하고 이런 자리가 아우 그냥 맨날 맨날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 안녕. 아이고 또 삼촌 보러 왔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하동을 제가 처음 왔어요. 처음 왔는데 아니 섬진강도 처음 보고 지리산도 처음 봤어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무슨 색인 줄 아세요? 라임색, 이 초록색 계열 라임인데요. 산 보고 강 보고 하니까 기분이 그저 좋아지는 거 있죠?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여러분들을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죠? 자, 제가 사실 돈이 많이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수억은 못 드려도 오늘 이 순간만큼 우리들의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가는데 눈인사 갈 겁니다. 피하지 마세요. 준비! 시작! 우리 코러스 누나분들도 봐주네. 예. 저희들 추억을 또 간직하기 위해서. 아니 근데 하동이 이렇게 녹차가 왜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제가 서울에서 하동, 야 하동 가면 무슨 얘기해야 되니? 막 물어보니까 아 녹차 얘기해야지. 아 뭐 카테킨이 들어있어서 뭐 녹차가 살짝 떫은 맛이 나고 비타민 A, C, E가 있어가지고 몸에 얼마나 좋은데. 야, 그런 남자입니다. 근데요, 이 세상 차 중에 가장 유명한 차가 뭐라고요? 녹차죠, 그쵸? 녹차만큼 유명하진 않은데 비스무리하게 따라가려고 하는 차가 하나 더 있어요. 뭐예요? 전부 다 인생열차 안 외쳤으니까 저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요. 녹차만큼 유명한 게 뭐라고요? 나태주의 인생열차죠. 나태주의 인생열차는요, 돈 안 받습니다. 공짜예요. 저랑 눈인사한 여러분들 공짜라고요. 자, 두 번째 무대, 여러분과 신나는 무대 나태주의 인생열차 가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올려!
인생이란 열차, 인생이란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함성 질러!
인생이란 열차, 인생이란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감사합니다. 인생열차 좋아요? 인생열차 많이 사랑해주세요. 인생열차 사랑하지 않아주시면 저 녹차 안 사랑할 거예요. 네. 그렇죠? 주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죠. 맞죠? <laughs> 저 사기꾼 아닙니다. 자, 오늘 이십오 일 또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가 또 내년에는 또 엑스포가 열리죠. 그죠? 하동에서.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녹차를 더 많이 홍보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면요, 내년에 엑스포에서도 지금 이 열기보다요 열 배, 백 배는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많은 분들이 막 그래요. 아, 나태주는, 야, 쟤는 막 노래 부르면서 발차기 하면 안 힘드나? 막 쟤는 뭐 심장이 두 개야? 막 이러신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막 자신 있게 하다가 차 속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laughs> 아이고 힘들어. 그런데요, 이런 힘듦도 잠시 여러분이 그냥 저보고 막 웃-, 웃어주시고 막 박수 쳐주시면은 없었던 숨이 막 생겨요. 네, 없었던 막 숨이 진짜 생깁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앞으로도 더 좋은 가수, 또 제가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 뭐 제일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물론 그렇지는 않지만 제가 그래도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요 제일 많은 게 있어요. 바로 땀이 제일 많아요.
땀 좀 살짝 닦고 갈게요. 그럼요. 내년에 또 불러주실 거예요? 진짜요? 여기 군수님 들고 들고 계신 거예요? 좋습니다. 내년에는 더 멋진 모습으로요. 내년에는요, 제가 의상도 더 멋지게 입고 올게요. 예. 자켓 안 입고 안에 그냥 마이, 베스트만 딱 입고 근육질 몸매로. 원하십니까? 자, 원하시면 크게 한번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어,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 다시 한번 더 드리면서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네. 아쉽죠. 사실 뭐 항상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저희가 또 다른 만남을 위해서 또, 그죠? 예, 이 시간을 또 이렇게 안녕 해야 될 시간인데, 자, 나태주가요, 서울에서 먼 길 왔습니다. 오면서 뭐 섬진강, 지리산, 녹차, 모든 좋은 향기, 건강, 에너지 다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드릴 게 없습니다. 어, 제가 너무 기분 좋은 나머지 나태주 신발 벗겠습니다. 양말도 안 신고 왔어요. 네. 자, 아무튼 저희가 다시 보는 그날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하동에 또 우리 동원이가 또 고향이잖아요. 그쵸? 예, 동원이를 많이 또 사랑해 주시면서 나태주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나태주의 이름을 아셨던 그 노래, 나태주의 무조건 인사드리면서 저는 서울로 떠나겠습니다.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백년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푸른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태서양을 건너 인도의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건강하시고 하동 녹차 화이팅!